Fx 유리함수잖아. 이렇게 생긴 게 맞죠?
예.
우리 유리함수, 무리함수에 대해서 계속 하고 있는데 지금 유리함수잖아. 이 유리함수에 대해서 다음 단계의 값을 구하고 그 과정을 서술해라. 그죠? 첫 번째 봐. y equal x 직선 이거가 곡선 이거의 두 점근선의 교점을 지난다.
대입.
그러면 점근선의 교점만 찾으면 되는 거잖아. 여기서 점근선, x 점근선 얼마야?
A 아닙니까?
얘가 0인 거니까 a죠? x는 a잖아. Y 점근선 이거 그대로잖아. 그죠?
예.
그래서 이거 반대 그대로. 그죠?
그건 알.
이게 점근선의 교점을 지난다며 얘가 대입해봐.
예. 아, 거기에 대입.
아, 얘가 지난다니까 여기다 대입해야지. 어디다 대입해. 이게 x고 이게 y잖아.
3A A.
3a 마이너스 1은 뭐야? A. 그럼 넘겨. 2a는 1.
A는
맞아?
A 2분의 1.
A는? 끝났네. A 값 구하랬잖아.
아, 이건 진짜 맞출 수 있어.
그거 이거 너무 쉬운 거잖아. 그냥 개꿀이잖아. 그지?
아,
됐죠?
예.
자, 두 번째는, 그런데 두 번째는 A가 뭐일 때래?
1.
1일 때래. 그냥 A가 1일 때래. 그럼 여기다 1 대입하면 되는 거잖아.
예.
1일 때 유리함수의 그래프 위를 움직이는 P가 직선 이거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을 구하래. 자, 그러면 1이랬으니까 여기다 1 대입해서 정리 한번 해보자. 1 대입해봐.
X 마이너스 1.
Fx를 한번 써보자. Fx는 x-1분의 2 맞아?
Fx는 예.
여기다 1 대입하니까 3-1이니까 2죠.
예.
이거네. 그러면 이 fx의 그래프 위를 움직인 점 P니까 P를 뭐라고 잡아야 돼? P를 t, t를 여기다 대입하면 되잖아.
T 마이너스 1분의
t-1분의 2 플러스 2 이거잖아.
예.
그럼 P와 직선 이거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거잖아. 맞죠? 그럼 이게 한 점이고 얘가 뭐야? 직선이잖아.
예.
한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가 최소값이라는 거잖아. 그죠?
예.
그럼 항상 얘를 xy 상수 이퀄 제로 순서로 놔야잖아.
예.
넘겨 이쪽으로 다. 그러면 x 플러스 y 마이너스 3은 0이고 이게 직선이고 한 점은 이거잖아.
X 플러스 y 마이너스 3은 0.
그지?
예.
그럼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의 최소를 구하랬으니까 일단 거리를 구해야 될 거 아니야. 거리 공식 어떻게 써? 어떻게 써?
그 루트.
루트를 씌우고 여기 1이잖아.
예.
1의 제곱 1.
1. 1.
1의 제곱 1. 맞죠? 공식은 알 거 아니야. 절대값 얘를 여기다 집어넣어.
T.
T 이 자체를 여기다 y에다 집어넣어. t-1분의 2 플러스 2 맞아?
예.
마이너스 3 이거잖아. 됐죠? 자, 이거 정리해봐.
루트 2분의 얘는 뭐예요? 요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1이죠?
예.
마이너스 1을 여기다 쓰면 t-1 플러스 t-1분의 2 절대값 이 말이죠. 만약에 얘하고 얘 안 똑같아. 만약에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t 플러스 5라고 쓰면 돼, 안 돼? t 플러스 5인데 t 플러스 5를 뭘로 바꿔야 돼? t 마이너스 1을 쓰고 뒤에다 플러스 6을 뒤쪽에 써가지고 하는 거 기억나지?
플러스? 네.
그거 되게 중요하대 있어. 알았죠?
예.
근데 여기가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그래서 다행히 이게 같아서 너무 쉬웠던 거야. 그지? 자, 그럼 이거에 뭘 구하라는 거야? 최소값을 구하라는 문제잖아. 맞아요? 루트 2는 변함이 없어 숫자니까, 그지? 이거의 최소값 딱 봐도 뭐 쓰고 싶어?
산술기하.
그래, 산술기하 쓰잖아. 야, 씨, 웬만하면 또 산술기하 계속 나오네, 그지? 이걸 A로 보고 이걸 B로 봐봐. 그럼 어떻게 산술기하를? t-1 플러스 t-1분의 2는 뭐보다 커 나왔다? 2루트에 이거 두 개 곱하는 거잖아, 그지?
예.
곱하면 지워져, 안 지워져?
지워져요. 2.
자, 그냥 쓸게. 2인데. 이렇게 곱하는 거야, 그지?
예.
그래서 이게 지워져서 2잖아.
예.
그러면 2루트 2라는 뜻이네, 그죠?
예.
얘가 뭐라고?
2
루트 2고 얘는 2루트 2의 절대값 해도 그냥 2루트 2네, 양수니까. 루트 2 지워져, 안 지워져?
지워져요.
답이 뭐야?
2.
2네. 최소값 2. 돼요?
근데 궁금한 게 그 산술기하 그거 할 때 그 A랑 B를 그냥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어려워요? 응. A랑 B가 어떤 건데요?
A랑 B를 그 정하는 걸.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그 산술기하 할 때.
그러니까
어. A가 뭐고 B가 뭐 얘기하는 거예요? A, B 뭘 얘기하는 거예요?
저거 있잖아요. t-1 플러스 t-1분의 2. 저거의 순서를 바꿨어도 상관이 없예. A, B를.
이렇게 자리를?
예.
어? 상관없잖아. 이걸 A로 놓고 이걸 B로 놔도 되고 이걸 A로 놓고 이걸 B로 상관없잖아, 그거는. A 플러스 B나 B 플러스 A나 똑같은 거 아니야? 됐죠? 응. 할 수 있죠?
예.
해봐요.